이제부터 여러분은 흑인이에요. 앨라배마주에 사는 흑인이지요. 그리고 지금은 천구백오십 년대예요. 흑인은 백인과 분리되어야 한다고 법이 정하고 있어요. 백인과 백인 아닌 사람의 결혼도 금지하고 있지요. 여러분 같은 흑인은 백인과 같은 공간에 절대 함께 있을 수 없어요. 그런 일을 한다면 여러분은 감옥에 가게 돼요. 분리가 어려운 공간이라면 여러분은 바깥에 있어야 해요. 버스를 타면 앞에서 열 번째 좌석까지는 백인들을 위한 거예요. 나머지가 흑인용이죠. 여러분은 흑인이니까 일단 버스를 타서 표를 보여줍니다. 그런 다음 버스에서 내려야 해요. 백인들 옆에 지나갈 수 없으니까요. 흑, 뒷문으로 다시 올라타서 흑인들이 앉을 수 있는 자리로 가요. 여러분이 타기 전에 버스가 출발하지 않는다면 말이죠. 여러분이 흑인용 좌석 하나를 차지하고 앉아 있는데 어떤 백인이 서 있다면 여러분은 자리를 양보해야 해요. 그런데 흑인이 백인 옆에 앉는 건 법적으로 금지되어 있기 때문에 그 백인 주위에 있는 모든 흑인들이 자리를 비켜줘야 하지요. 하지만 흑인은 절대 백인 전용 좌석에 앉을 수 없어요.